가만히 상상을 해봐. 동화 속 얘기임을 믿어봐. 환상의 세상 꿈이라 해도 커다란 책장 문이 열리면 하늘로 바다로 과거로 미래로 상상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되지. 꿈꿔왔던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아무도 펴보지 않았던 나만의 세상, 어떻게 끝날지 모르는 나만의 얘기. 가슴이 뛰는 나만의 꿈을 꿔봐. 나만의 이야기 속 주인공으로 꿈이라고 환상일 뿐이라 해도 마법의 책장이 활짝 열릴 거야.
안녕하세요. 양주시 청소년 수련원 원장 신봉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회천청소년문화의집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회천청소년문화의 집이 청소년들에게 언제나 마음껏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곳, 그리고 청소년들이 다양하고 유익한 활동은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 그리고 청소년들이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꿈을 꾸며 성장할 수 있는 곳, 나아가서는 양주 청소년들의 hot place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바라는 점은 건강한 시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설도, 그리고 프로그램 및 활동도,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분들도, 참여하는 청소년들도 모두 모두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오픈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이상현 센터장입니다. 우리 양주 지역의 청소년들을 위한 좋은 소식이 자꾸자꾸 들려서 너무 행복한데요. 드디어 우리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오픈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리 회천 지역의 우리 청소년들 그동안 청소년 시설들 이용하려면 고읍이라든지 예, 양주 문화의 청소년 문화의 집이나 덕계동 수련원 이런 시설들이 너무 좀 거리가 멀었을 텐데 우리 인근의 회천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시설도 빠방하고 너무 좋은 볼거리와 또 경험할 거리와 장비들이 많이 잘 구축되어 있는 우리 청소년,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오픈되었으니까요. 우리 청소년 친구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곳에서 꿈과 희망 잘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잠깐! 네, 근데 놀다가 또 즐기다가 어, 고민이 생기거나 힘든 일이 생길 때는 청소년 전화 일삼팔팔과 우리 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여러분들 곁에 늘 함께 하니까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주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지도사 김태연입니다. 봄의 시작과 함께 청소년 여러분 곁으로 찾아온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양주시에 청소년 문화의 집이 하나 더 생겨서 더욱 많은 청소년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쾌적한 시설, 훌륭한 선생님들과 함께 마음껏 꿈을 펼치시길 바라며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여러분들에게 열린 공간, 따뜻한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청소년기를 돌이켰을 때 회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여러분에게 기분 좋고 의미 있는 장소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관 축하드립니다.
꿈꾸는 청소년이
청소년이.
만드는.
나와.
이웃의.
희망!